네, 안녕하세요. 에코프로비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 정말 진짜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렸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이제부터는 저는 이제 바닥이 나왔다라고 봐요. 그래서 강력한 바닥이 나온 이유와 그리고 앞으로 이 종목 왜 올라갈 수 있을지, 자, 이런 부분들 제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좀 짚어드릴 거니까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과거에 또 2차전지 대장주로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세를 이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들고 계셨던 분들 굉장히 지치고 이거 언제 올라가나 좀 자포자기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부터는 확실히 좀 달라질 수 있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주봉 차트를 한번 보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 앞전에 이제 강력한 시세가 나왔다가 자, 오랫동안 하락 추세 이어왔죠. 근데 여기서 하락이 끝날 수 있는 이유는, 자, 제가 파란색 선을 아래다 하나 그어놨어요. 자, 그래서 여기가 왜 중요하냐. 앞전에 올라가다가 여기서 지지가 되고 반등, 지지가 되고 반등, 지지가 되고 반등이 나왔던 구간이에요. 그래서 차트상 강력한 좀 지지선으로 작용을 했던 구간인데, 자, 여기를 지지를 하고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그 다음에 내려왔을 땐 어떻게 돼요? 이 강력한 지지선까지 다시 한번 내려왔으니까 여기는 이제 대바닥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에 다시 왔으니까 지금 여기가 또 지지가 되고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이유는 차트상 아주 강력한 지지선까지 왔다. 그래서 여기가 또 지지선으로 작용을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대바닥 구간이 한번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정말 오래간만에 강력한 상승이 한번 나왔거든요. 그래서 한 12%대 상승이 나오면서 거래도 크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상승했을 때 수급을 한번 살펴보면요. 자, 간만에 외국인이 세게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뭐 기관, 금투, 그 다음에 연기금, 사모펀드 다 이런 데서 다 들어왔어요. 개인만 매도를 했다. 그래서 이게 정말 간만에 외국인들의 이제 대량 매수가 좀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수급들을 보면 이제 외국인이라던가 기관, 금투, 그 다음에 연기금까지, 자, 이런 수급들이 좀 꾸준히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보통 이런 이제 2차전지 같은 좀 큰 테마 있죠. 이런 테마의 업황에 대한 정보는 자, 누가 빨라요? 기관이나 외국인, 뭐 금투, 연기금 이런 데가 이제 정보가 빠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가 업황이 좋아질 것 같으면 귀신같이 먼저 막 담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요. 근데 그런 지금 수급의 형태가 좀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니까 우리가 차트적으로도 그렇고 수급적으로도 그렇고 지금부터는 주목을 해볼 만한 이유가 충분히 생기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강력한 바닥은 나왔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자, 중요한 거는 이제 평단이 높으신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 종목 이제 평단이 뭐 30만원, 40만원이다 이러면 솔직히 여기까지 갈 수 있을지 이것도 조금 의문이고, 또 이제 단기간에 올라가기는 솔직히 어렵잖아요. 그럼 우리가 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 추가 매수라는 방법을 쓸 수가 있죠. 네, 에코프로비엠은 아무 때나 추매를 하면 안 되고 이런 큰 바닥이 나왔을 때 우리가 추매를 해야 또 이제 올라갔을 때 회복을 하고 또 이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상반기는 바닥을 좀 다지는 흐름이 나왔다면 저는 하반기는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이제 올해부터 실적 회복세가 기대가 되거든요. 1분기 이제 흑자 전환을 했고 올해부터는 실적이 다시 회복세를 보일 수가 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작년 3, 4분기는 이제 전기차 캐즘으로 인해서 영업 손실을 좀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적자를 기록을 했는데 올해부터는 다시 실적이 이제 흑자 전환을 하면서 회복세를 보일 수가 있다. 근데 실적에 대한 회복 기대감도 있지만 실적이 회복이 되면 또 이제 코스피 이전 상장을 재추진할 거라는 기대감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다시 흑자 전환하고 실적이 회복이 되면 또 한국거래소의 이제 심사 요건 중 하나인 자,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충족을 할 수 있어서 이제 이전 상장 추진의 명분과 실질적인 요건이 성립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에코프로비엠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실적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코스피 이전 상장, 뭐 이런 것들이 상승 모멘텀으로 좀 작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쨌거나 2차전지 친환경 섹터 쪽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나서 또 신재생 에너지 정책에 대한 기대감도 어느 정도는 있다. 그래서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의 모멘텀이라던가 아니면 수급이라던가 또 차트를 봤을 때 지금은 이제 바닥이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에코프로비엠의 이제 추가 매수나 아니면 저가 매수 타점을 좀 노려볼 수 있는 자, 그런 구간이 왔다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이 종목은 뭐 내가 평단이 높아서 추매를 할 거면 지금 아니면 언제 할 거예요? 이제 올라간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추매 이제 매력이 떨어지죠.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음 주부터 다시 한번 타점 잡아서 이제 진입을 해볼 건데, 제가 또 혼자서만 타점 잡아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를 이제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종목에 대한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실시간 문자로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문자를 왜 보내드리냐면요. 저는 유튜브 채널을 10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제 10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이제 올려드리는 영상 종목에 대한 자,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 이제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많이 내셔야 자, 도움을 좀 받아서 또 물린 종목들도 이제 회복을 해야 제 채널도 빨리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VIP 이런 거 안 한다. 여러분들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자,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저희 채널 구독하셨나요? 자, 여기까지 완료하셨으면 여기 제가 위에 제 번호를 띄워놨어요. 010-6790-5019. 자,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문자로 자, 구독했다라고, 자, 구독이라고 이거 확인 문자 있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세요. 그러면 타점 알림 신청 완료해요. 그럼 이분들은 제가 에코프로비엠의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나와서 진입을 할 때 또 타점 문자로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그냥 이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할 때 아무 근거 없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왜 여기서 매수를 하는지 그리고 여기서 왜 매도를 하는지 자, 이런 부분들도 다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공부하는데도 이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이 매수 타점들 있죠. 이런 타점들이 지금 바닥에서 계속해서 뜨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 바닥권에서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자, 여기서 힘을 모으면서 다음 상승으로 또 나아갈 수 있는데, 지금 2차전지 테마 이제 슬슬 반등 나올 때 됐는데 언제 본격적으로 나올까라고 생각하면서 기다리셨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저는 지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보면 2차전지 테마 전체적으로 봐도 수급이 다 들어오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테마가 좋았다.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대장이 누구예요? 바로 에코프로비엠이 대장주죠. 그래서 2차전지 섹터가 이제 전체적으로 반등이 나올 때 가장 강력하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이 대장주가 바로 이 에코프로비엠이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2차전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에코프로비엠을 반드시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죠. 올라갈 때 또 제일 세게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의 이제 하반기 목표가는 한 14만원에서 15만원 정도. 자, 올라갔을 때 이 노란색 선 닿는 지점, 자, 여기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 네, 물론 이제 이거는 있을 수가 있어요. 주가가 올라갈 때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가진 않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뭐 올랐다 내렸다, 자, 올라가기도 하고 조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올라가기도 하고 조정도 나오고, 이런 흐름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게, 자, 이런 종목들은 이제 매물도 좀 있고 회복이 되는데 시간이 약간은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을 자, 그냥 여기서 사서 이제 이 가격 오면 팔면 됩니다 라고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주식이 항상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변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뭔가 올라가다가 이제 중간중간에 호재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악재가 나올 수도 있는데, 뭐 호재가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목표로 했던 가격보다 더 비싸게 팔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중간에 악재가 있어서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그다음에 조금이라도 이제 비싸게 팔 수 있는 가격들을 제가 이제 알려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에코프로비엠이 2차전지 하반기에는 반등이 좀 나올 것 같다, 아니면 물려 있었는데 추매 타점을 좀 못 잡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 있죠. 저는 지금이 적기라고 보니까 우리가 이번 타이밍을 좀 놓치지 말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면 여러분들이 이거 영상 반응을 보고 또 꾸준히 영상 올려드릴 거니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거 하반기에 반등 같이 보실 분들 있죠. 자, 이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이제 구독이라고 자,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에코프로비엠의 뭐 추매 타점이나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구독이라고 이거 두 글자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으로도 이제 또 에코프로비엠 이외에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이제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이렇게 지금 시장 좋을 때 수익 좀 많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물 들어올 때 노를 좀 젓자라는 거예요. 이제 코스피도 3000이 넘어갔고 코스닥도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우리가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벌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슬슬 날도 더워지고 이제 장마가 시작이 되었죠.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좀 체감이 되고 있는데 다음 주는 우리가 이제 여름 휴가비 버는 걸 목표로 제가 또 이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준비해두고 있으니까요. 우리 다음 주도 한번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